자, 다이아 44,000개를 갖고 계신 분. 자, 스케줄 메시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랩돼님. 오랜만에 스케줄 다시 신청하네요. 4주년 이벤트 때 다 쓰고 마음 다 잡고 모으다가 각사곰 때 참지 못하고 만다이아 썼다가 또다시 모았네요. 스펙이 안 좋아서 뭐든 나와도 감지 덕지지만 소롤바 가고 싶습니다. 행템 이벤트도 참여를 해야 돼서 다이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 이벤트 창렬인 건 알지만 될 놈 될 믿습니다. 장덕철의 그날처럼 틀어주세요. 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많이 남겨주시래. 예, 많이 남겨달라고 하시는데 한 3만 개 남겨드리면 되죠? 3만 개 남겨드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보관함은 좀 늘리고 시작할게요. 다 못 써. 다 못 써. 소롤바 다 필요하신 계정이네. 일단 지금 스펙을 보니까 바리 뽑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롤랑을 뽑아도 괜찮을 것 같고 소피 뽑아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일단 뭐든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어 10만 골드. 와! 화레오 없었으면 개이득! 좋았어요. 오, 마침 또 하레오가 있었습니다. Trash. 개 같은 거. 열쇠 다시 한번. 우와! 와야! 야, 바리 각인데? 나이스! 와야! 개이득이다, 진짜. 야. 와! 소리 첼라! 야, 지금 대박이 지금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지금. 어? 야, 적응 안 되네. 모마답지 않다. 잠깐만, 주인님 세일아 있었냐? 없었잖아. 다크 세일아 없었어. 개이득이야! 와. 자, 다크 세라가 대박 뽑기에서 나올 확률은 0.119%였습니다. 10만 분의 119 확률이죠. 3연속 오졌다. 열쇠 게이득이야. 열쇠로 까는 게 원래 더 잘 나온다고 합니다. 방금 전 열쇠로 2연타 대박을 획득했죠?
아하. 하필이면 소바롤 중에서 롤을 먼저 고르셔서 별사탕 큐브 고르시라는 분들 계신데, 그니까 3개를 못 뽑아요. 이것도 한 번밖에 안 돼서 2개를 고를 수 있는, 그러니까 소롤바 중에서 2개를 선택해야 돼. 근데 롤랑은 이미 고르셨대. 근데 S쿠키가 나와서 바리를 뽑아야 되겠지 그냥? 왜냐면 S쿠키 나온 거는 이제 바리 그냥 뽑으라는 그 넷마블의 그 신호야. 바리를 뽑아야 돼. 그러면서 그냥 이거 봐, 이거 바리는 또 뽑아야 되는데 애매하네. 지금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상황을. 물론 4만 개 올인하면은 소롤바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근데 4만 개를 이번 이벤트에 다 쓰자니 당장 다음 이벤트 행템 이벤트, 주인님 행템도 참여하셔야 되는데 그때 남들 다 참여할 때 혼자서 멀뚱멀뚱 멍 때릴 수는 없죠. 그래서 다이아가 좀 남겨놓을 필요도 있고, 이번 이벤트 때 너무 무리하면 안 됩니다. 맞아. 그리고 무엇보다 소피는 있어야 돼. 있어야 게임 승률 잘 나와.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소피보다는 가능성이 바리 쪽이 훨씬 유력하고, 그래서 이게 참 정말 난감한 상황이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롤랑 골랐는데 뭐 별 수 있냐? 롤랑 일단 강화해드려야지 뭐. 생선구이도 많이 나왔어. 괜찮아.
언젠가는 가겠다고 Unexpected holiday.
일단은 유력하게 성공하면 돼. 아, 이렇게 좀 따로 띄엄띄엄 떨어진 게 상당히 좀 아쉬운데요.
전부 다 보낸 역사 속에 있는
지금 벌써 다이아 지금 거의 10,000개 썼는데 벌써 거의 10,000개 썼을걸요?
바닷바람과 함께 양빛 한 번도 가지지 못했던
그렇지! 진짜 저거 창년이다. 당장 치워라 넷마블아. 무슨 30만 골드를 양심 있냐? 접속 보상으로 공짜로 좀 주면 어떠냐? 그걸 왜 1,100원에 돈 주고 파냐고. 모르는 무과금 유저들은 못 모르고 지를 거 아니야. 유저들 모르는 사람들 호구 만드네. 얘네들 진짜 웃긴다.
내 침대는
자, 일단 모두의 진상 바로 풀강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득해.
댄스 댄스!
오늘 아침으론 양열 과일 주스를 마시고
풀강 찍었고요. Excellent 가자! 그레이트 나쁘지 않아. 일단 그럼 다이아 여기서 추가로 더 사용을 해보자. 추가로 일단 더 써보고 결정을 좀 하든지 하자고.
켜고 매일에 마셔버리고
내가 받았다 미션.
딱 캐년. 랩돼님 6개월 가까이 소피가 헤쳐먹고 있는데 3월 신캐는 맵 한 개라도 소피를 넘겠죠? 뭐 아그네스 봅슬레이처럼 뭐 한 맵에선 넘어야지. 좋아!
여기저기 사람들
좋아. 롤랑 뽑겠다. 롤랑은 가능한데
소리 이젠 너와 상관없는 어제의 이야기.
왼쪽 기습? 야, 샌드위치 잘 나오니까 또 소피를 또 가야 되냐? 아, 근데 또 아까 S쿠키는 바리 거잖아. 아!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건 소롤바 중에서 두 개밖에 안 돼. 그것이 문제로다. 전맵 원탑 30턴 독점 소피냐? 아니면 이분한테 조금 더 다이아를 킵할 수 있고 좀 더 쉽게 뽑을 수 있는 바리냐? 그것이 문제로다. 소피는 먹어놔야 되는데, 그죠? 우리 채팅창의 시청자분들 말대로 소피로 가야겠죠? 아, 아니야. 근데 또 쉬운 건 바리야. 쿠키도 지금 만만치 않게 많아. 예. 자, 그럼 여러분들 이분 행템을 보고 소피를 고를지 바리를 고를지 최종 결정 내려보겠습니다. 일단 바리를 위한 불주, 바리를 위한 각사곰이 있으세요. 근데 바리를 위한 최건장이 없네요. 좋습니다. 그럼 소피로 결정하자! 자, 그럼 소피 세팅을 잡을 때 슈성기가 있으면 되겠는, 오! 슈성기 있으셔. 있으시고, 제트팩은 없으시네? 행템이 상당히 좀 애매하시다. 무탈 끼고 도면. 아, 뭐야. 스바에 무탈 있네. 주인님 그거 못 뽑으셨나? 짭채건? 트로피조차도 없네. 아, 둘 다 애매해. 아이씨. 아이씨, 둘 다 애매하잖아. 확정으로 뽑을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고. 환장하겠네, 진짜로. 바리 가라고요? 시청자분들 바리 가라는 거 진짜 이분을 진심으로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소피 그 작 같은 거 그냥 한 명이라도 덜 만나고 싶어서 지금 그러시는 겁니까? 진짜 애매하긴 하다, 이분 상황.
I don't need a rich boy. I don't want your money. No, you don't gotta spend nothing on me. All I want
불주의 각사곰이나 바리가 낫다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계정 주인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계정 주인님의 솔직한 생각이 좀 듣고 싶네요. 자, 여쭤봤습니다. 주인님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주인님 지금 카톡 왔습니다. 주인님의 선택은? 과연? 음주운전, 음식, 음악대장. 아니, 그니까 그건 어쩔 수 없고요. 떠난 건 어쩔 수 없고 여기서 소피랑 바리를 어쩔 수 없이 골라야 돼. 막차 타셔야죠. 대뽑으로 둘 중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자, 대뽑으로 둘 중 하나 나올 확률 소피 바리 합쳐서 0.002%, 5만 분의 1. 그거는 다이아 다 써도 어려울 것 같고요. 둘 중 하나 무조건 뽑을 수 있어. 제가 장담합니다. 지금 다이아 개수 많으니까. 네, 자, 주인님께서 최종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자, 주인님이 과연 무엇을 골랐을까요? 저는 이미 답을 봤습니다. 자, 주인님의 결정은 바로! 뭐야, 씨발! 뭐야! 에이, 뭐 어쩌라는 거야. 주인님, 그럼 이렇게 할게요. 다이아 몇 개 남기실 거예요?
그 남길 다이아까지만 계속 깝니다. 주인님 말씀대로 소피바리 대뽑으로 하나쯤은 노려볼 수도 있으니까. 물론 5만 분의 1이지만. 그것까지 다이아를 좀 계속 싸볼게요. 대뽑 하는데. 그러면, 13,000개 더 써보고, 그때는 정말, 무조건 결정하셔야 됩니다. 선택의 시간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13,000개 다시 먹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만 개 남긴대요. 알았어요. 그러면은 13,000개 중에서 여기서 더 13,000개 더 써보자. 자, 엑설 도전 지금부터 갑니다. Success 뜨면 진짜 피곤해집니다. 다이아 더 써야 돼요. 이 한 방으로 끝낸다. 가자! 가자! Nice! Success 아니야! Nice! Excellent! 잘해 첼라! 우와! 바리 쉽게 성공했습니다. Excellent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깔끔하네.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야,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
야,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야, 롤랑 16살인데 여기서 롤랑 더 뽑으려면 최소 진짜 많게는 만 다이아도 더 써야 될 수 있거든? 이게 뭐야, 그니까. 롤랑 뽑지도 못할 거, 주인님께서 고르신 건 좀 아쉬운 선택이지만 어쩔 수가 없지. 낙장 불입이지. 롤랑, 야, 이건 뭐야. 아이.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킵하는 거 좋아하시니까. 아, 뭐야, 근데 롤랑 저렇게 하고 진짜 끝이야? 자, 우선은 요거 깎게요. 연어구이 요거 10종, 6종 이런 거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6종. 여기서 롤랑이나 소피 나올 수도 있어. 혹시 몰라. 갑니다! 어? 울두네. 8종. 오딘. 딱! 개년. 야, 6종에서 소피 나올 수도 있어! 저리 까라스! 딱! 세헤라 중복됐어요.
자, 주인님, 바리 축하드립니다. 현재 29,300개 남았습니다. 롤랑 S가 지금 16살인데, 여기에서 1번 좀 더 김숙희, 2번 바리 뽑았으니 스톱. 자, 주인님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현재 15,000개 쓰고 바리 뽑았습니다. 으아! 어우, 시원하다. 어우, 오졌다. 오케이, 롤랑도 가겠습니다. 예, 소피를 포기했는데 롤랑이라도 뽑아야지. 이왕 이렇게 된 거. 가볼게요. 열쇠도 좀 쓸게요. 야! 소피야! 야, 소피야! 개 같다, 진짜. 하... 이 뭐야? 이거 소피 건데. 롤랑만 안 뽑고 소피 바리였으면 지금쯤 다이아 킵하고 진짜 기분 좋게 스케줄 딱 마무리했을 텐데. 와. 큐브가 하나만 더 있으면 소롤반디. 큐브는 더 이상 없습니다. 울어도 됩니다. 자, 일단은 선물함에 있는 거 모두 좀 받을게요. 확정이 아니야? Success 뜨면 조진다. 제발. 엑설 가자. 가자! 씨발!
I wanna it's from a distance.
씨발!
I don't know what to do.
우와!
Needed some assistance.
종이 한 장 남았어.
I went up to your mum's house. I don't even business, cause I did anything help me fix this.
종이 한 장 남았어. 아이.
So many man them on your case really should have allowed it. I was nobody and you picked me out of the crowd.
노래 이 개 같은 건 왜 상황 파악 못하고 One More Time 이지랄.
It took me this long just for me to figure it out. But the simple fact is I'm lost, so I need around.
아, 노래가 문제네.
So back when I was raised in the days.
One More Time이네, 제목이.
Remember when you used to pick me up and raise in the days when I was selling mixtapes instead of getting grades in my barbers, getting a quick fade and a shave.
아이씨. 노래 바꿔, 노래 바꿔.
What can I say?
스벨럼의 노래 진짜. 두 번 다시는 안 듣는다, 네 노래는. 하하. 자, 랩돼 선곡 노래는요. 아, 이게 또 제목 따라간다고? 잘 됐으면 좋겠다. 이게 좋겠구만.
이 노래 너에게만 부를 노래, 너만 상상하며 만든 노래.
이거 봐! 노래가 문제였어! 소리 질러!
쭉 써내려간 노래야.
바로 세 방 만에 나옵니다. 축하드립니다. 개 오졌다. 가자!
기를 바래. 지극히 순수한 행복이기를 바래.
야, 됐어, 됐어.
잘 됐으면 좋겠다. 우리 이루어지면 정말 좋겠다. 서로 위로가 필요할 때면
자, 이제 생선 받아올게요. 와, 롤랑 진짜 어렵게 뽑았다. 미치겠다.
이젠 안녕. 새로운 사랑
진짜 어렵게 뽑았네. 와.
벅차오르는 기분이 좋아. 그래 나는 정말 네가 좋아.
진짜 어렵게 뽑은 롤랑입니다.
내 말이 조금은 놀랍겠지만 갑자기라 뜬금없겠지만
와. 야, 그 피곤한데? 이 스케줄 지금 하나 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냐. 어우, 야.
해봐도 고백하는 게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이아 28,000개 쓰고 롤랑 바리. 아, 소피 골랐으면 소피 확정을 얻었을 텐데 뭐 그건 이미 지나간 거니까 어쩔 수 없고요. 자, 마지막으로 계정 주인님 만족도 조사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님, 만족도 조사할게요. 자, 10점 만점에 몇 점 주실래요?
위로가 필요할 때면 잔잔한 노래가 되어주는 연님들.
좋니? 좋다고 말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10점 만점에 10점! 좋았어. 좋아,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상당히 주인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보는 여러분들도 고생 많았던, 모두가 고생 많았던 스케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날 노란 새송이 장미.